우리나라 무궁화 꽃입니다.
꽃!
전 세계적으로 쉬폰 무궁화가 엄청 유명합니다. 수익 창출 구조에 상당히 좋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안녕하십니까. JB가든센터의 나무아빠 김정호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뜰뜰 산남네 구분영입니다.
오늘 며칠인지 아세요?
오늘은 2월 10.
8일.
네, 맞습니다.
맞습니까? 2월 18일인데 이제 3월이 며칠 안 남았습니다.
네, 보름도 안 남았습니다.
3월이 되면, 예, 3월이 되면 봄 나무 식재 계절이 오는 거죠. 지금 2월 말부터 하는데 우리가 신기한 무궁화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네. 무궁화는 우리나라?
꽃입니다. 야, 우리 컴비가 딱 맞아요.
예, 맞습니다.
우리나라 무궁화 꽃입니다.
꽃! 네네.
그래서 무궁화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중요한 무궁화가 있어요.
네.
일반 무궁화 묘목들은 하나에 한 1,000원 정도밖에 안 합니다.
네.
쉬폰 무궁화는 하나에 25,000원 합니다. 그러면 1,000원짜리를 재배할 거냐 25,000원짜리를 재배할 거냐 뭐 어떤 걸 하겠어요?
처음에는 1,000원짜리를 고민하겠다가
재배하는 거 말하는 거예요. 내가 판매해서 돈을 벌려면 어떤 거를 재배하겠냐고.
비싼 나무를 해야죠, 일단은.
그쵸? 똑같이 재배하는 방법은 똑같거든요. 그죠?
네네.
무궁화는 삽목이 잘 된다 안 된다?
잘 된다.
엄청 잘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신기한 무궁화, 일반 무궁화보다 더 좋은 무궁화, 레이스 무궁화를 한번 여기다 살짝 띄워볼게요. 뿅! 요렇게 이쁘게 꽃이 핍니다.
우와!
진짜 이쁘죠?
네, 네.
보셨어요?
여기 보이고 있지 않습니까?
아, 거짓말 좀 잘하시는 것 같은데, 우리가 이제 쉬폰 무궁화를 소개합니다.
아, 예.
쉬폰은 여성분의 그 옷 보면 레이스 같은 거 있죠? 레이스.
그 엄마 옷, 예, 네, 아, 네.
예, 레이스 같은 거를 쉬폰이라고 하는데 전 세계적으로 쉬폰 무궁화가 엄청 유명합니다. 유럽, 미국에서도 엄청 유명하고요.
아, 네.
제가 보기에는 유럽에서는 무궁화가 엄청 인기 좋은 품종입니다.
아,
미국에서도 엄청 좋은 품종입니다.
네.
근데 한국에서는 무궁화 나라꽃인 거에도 불구하고 별로 인기가 없죠. 그래서 좋은 꽃들이 없었기 때문에 인기가 없었다고 보시면 돼요.
에, 네.
앞으로는 좋은 꽃, 좋은 무궁화 많이 나오기 때문에 상당히 좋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한번 하나씩 소개를 해보드릴까요?
아, 보시죠. 네.
이쪽에서부터 봅니다. 여기 한번 볼게요. 이거 한번 들어보세요. 요거 뭐냐면 Starburst 쉬폰. Starburst 쉬폰입니다. 영어 읽을지 아세요?
네네네.
뭐예요?
스파푸드 시폰.
스타버들?
네.
스타벅스 쉬폰?
네.
Starburst 쉬폰.
시폰. 네.
저도 스타벅스인 줄 알았습니다.
시폰. 여기 지금 꽃이 그러면 아까 입지감이 좋다는 겁니까?
그쵸? 이게 좀 조화 같은 느낌이 생겼죠.
줄기가 좋다는 겁니까? 아, 그러네.
조화 같은 느낌이 있고요. 요거는 뭐냐면 저도 핑크 쉬폰입니다. 핑크 쉬폰.
아, 꽃 색깔이 진짜 핑크 색깔이.
네, 한번 가까이 이렇게 보여주시나요? 핑크 쉬폰. 와, 예술입니다.
이 꽃도 꽃이지만 이 지금 나무 상태 피들이 곁가지들이 나오는 거 보십시오.
예술이야. 예. 예. 이게 삽목 1년 만에 번식해서 이 정도 키우거든요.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제 생각은 일반 무궁화 재배하실 분들, 이 쉬폰 무궁화 재배하시면 수익 창출 구조에 상당히 좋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우리가 만약에 조경수를 기르잖아요.
예.
A라는 수종이 단가가 좋아요. B라는 수종도 좋고요.
네.
그럼 어떤 걸 재배해야 되겠어요? 두 가지 다 해야지.
비싼 두 가지 다 해야죠.
A, B.
A, B.
근데 C라는 수종 내가 기존에 많이 재배했던 것 예요.
네.
근데 수익 창출 구조 안 나오면 재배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하지 말아야죠.
그럼 빨리 바꿔야 되겠죠.
요즘은 경영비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예. 예. 우리가 보통 농가에서 수익 창출 구조로 재배를 하는 데는 쉬폰 무궁화 상당히 좋습니다.
네.
지금 쉬폰 무궁화 같은 라이센스가 풀려 있습니다. 그래서 재배하는데 괜찮고요.
아, 네.
우리가 저쪽 가서 한번 한 군데 모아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로 오세요.
아, 전체적으로 다 여기 모아놨네요.
예. 네, 전체적으로 모아놨습니다. 총무님 영어 못해서 뺐습니다. 저보다 더 못하네요. 저 영어 그렇게 못하는 사람 처음 봤습니다. 우리 영어 잘하는 이름이 뭐죠?
신건호입니다.
예, 신건호, 우리 에이스입니다. 에이스 한번 처음부터 설명을 해드리죠. 드리면서 하나씩 드리면서.
이건 마젠타 쉬폰입니다.
여기 앞에 보시고 마젠타 시폰이, 마젠타가 뭔 뜻인지 아세요?
마젠타가 보라색, 예, 보라색.
보라색. 아, 보라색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번 뭐죠?
라벤더 쉬폰입니다.
앞에 라벤더 시폰입니다. 라벤더 시폰 상당히 매력적이네요. 또 다음번 한번 보겠습니다.
핑크 쉬폰입니다.
핑크 시폰. 핑크 색깔 나서 핑크 시폰이겠죠?
예, 맞습니다.
카메라 보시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또 이 앞에 거는요.
이거는 화이트 쉬폰입니다.
화이트, 흰색이라고 해서 화이트 시폰이고요. 다음 건 한번 보겠습니다. 요거 한번 보시죠.
블루 쉬폰.
블루 색깔 난다고 해서 블루 시폰.
예, 맞습니다.
예. 역시 스타버스 시폰입니다.
스타버스트 쉬폰입니다.
요렇게 6종이 있는데 7종이 있는데 벌써 한 가지는 품절이 됐습니다. 빨리빨리 주문하셔야 됩니다. JB가든센터에 오시면 쉬폰, 무궁화 쉬폰 시리즈 누구나 손쉽게 번식할 수 있고 관리하기 편한 이런 쉬폰 무궁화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JB가든센터의 남아빠 김종호였습니다.